대전 상대를 정하겠다. 그 방식은 듀얼이다. 어떻게 보면은 애정촌이지? <laughs> 듀얼촌? <laughs> 4명이서 동시에 듀얼하다 보니까 아주 난장판이죠. 조이, 너는 나의 훌륭한 실험용 쥐다. 마리크의 전략을 이끌어야 돼. 내가 이길 수 있게. 카이바식 사고죠? <laughs> 완전 럭키 카이바잖아. 갑자기 다음 제목. 조노치 두 신이 한 무대에서 격돌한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카이바, 야, 일로 앉아봐라. 나 봐봐. 친구 좀 사겨라. <laughs> 조이가 너같은 강자들이랑 하는 듀얼은 너무 재밌어. 카이바가 이 소리 듣더니 뭔 소리지? 듀얼? 어린이 카드게임? 나한테는 승리를 위한 것이 부담. 다시 카이바의 사이드로 돌아와서 카이바는 조이가 얘기하는 듀얼의 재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떠나버리려고 해요. 어째 자기 졌으니까. 근데 의외로 그렇게 떠나던 카이바를 붙잡은 거는 이시지가 카이바 붙잡거든요. 딱 잡으면서 카이바, 당신은 마리크를 막을 수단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발 유희 좀 도와주세요. 뭐야? 도로 아십니까? 이런 느낌이야. 카이바 입장에서는 진짜 얼탱이가 없죠. 안 그래도 카이바 이 새끼 또 져가지고 입술이 태빨 튀어나와 있는데 이시지가 카이바 너 배틀시티 하면서 느끼는 거 없냐? 계속 나오는 환상 그거 너랑 유희 과거다. 신관과 파라오, 그러니까 너랑 유희의 우정을 나타낸 내용이다. 그러니까 카이바 너가 유희한테 도움을 줘. 오컬트로 오컬트 무슨 뭐 지평좌표계 마냥 오컬트 같은 내용으로 논리를 맞춰가지고 카이바가 찾아낸 방법을 알려줘라 그래요. 그러니까 카이바는 올탱이가 없는 거지. 이 오컬트 광신도 새끼들 내가 가만히 들었더니 가만히 일어나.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열받아가지고 옆에 있는 모쿠바한테 듀얼 타워 보고 결승전 끝나면 바로 폭파시켜버려. <laughs> 뭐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모쿠바도 듣다가 에잉 싶은 거야. 아니 형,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최근에 기억 안 나? 생각 좀 해봐. 일단 페가수스 때도 그렇고 배틀시티 예선 때 모쿠바 납치됐을 때도 유희랑 친구들이 구해줬지? <laughs> 노아편에서도 유희랑 친구들이 도와줬지? 그러는데 그런 소리 들었다고 다짜고짜 폭파시켜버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그러면서 모쿠바가 갑자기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합니다. 아니 형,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린이 카드 게임 하면서 화 좀 그만 내. 정작 어린이 때는 그냥 웃으면서 게임 재밌게 했으면서 왜 어른 되니까 집착하면서 왜 화를 내는 거야? 일침을. 이걸 듣던 나도 <laughs> 아, 맞다 하면서 갑자기 들리는 수많은 기억들. 아, 랭크 게임 씨발 씨발 이러던 거. <laughs> 어쨌든 그런 얘기를 듣더니 카이바도 뜨끔했나봐. 특히 카이바는 남의 말은 귀뚱으로 안 듣지만 자기 자신과 모쿠바의 말은 잘 들었잖아. 카이바가 충격 먹은 표정으로 맞네, 내가 그랬었네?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땐 재밌게 했는데 크니까 맨날 화만 내네? 모쿠바의 말이 엄청 충격적이었던 걸까요? 카이바가 안 하던 짓을 하려고 그래요. 유이랑 마리크가 듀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찾아가더니 유이한테 다짜고짜 카드를 한 장 날립니다. 이 카드 쓰면은 아마 네가 이길 수 있을 거야. 뭐야?
그러니까 카이바 입장에서는 그거예요. 본인은 일단 부정을 안 해. 본인은 무조건 옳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옳았는데 이시즈가 이런 헛소리를 하네? 그러면은 이시즈가 하자는 대로 한번 해보고 유희한테도 그 카드를 줬는데 유희가 지면은 이시즈가 틀린 거다. 그러니까 웃긴 게 그거지. 우정 어쩌구를 부정하기 위해 도와준다는 이 베베꼬인 그 성격 자체로 결론적으로 도와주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부정을 위한 부정을 한 거지. <laughs> 진짜 끝까지 골 때린 놈이에요. 그래서 카이바가 유희한테 준 카드는 데블의 성역이라는 카드인데 이 카드를 유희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면은 그리고 올바른 사용법을 깨달으면은 라익신용을 공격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카이바는 다시 입을 닫습니다. 그래서 카이바의 카드를 넣은 채 유희랑 어둠의 마리크의 결승전이 시작됩니다. 어둠의 마리크는 시작하자마자 재밌는 걸 보여주겠다면서 또 어둠의 게임 시작하면서 어둠의 게임을 쫙 펼칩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냥 어둠의 게임만 펼쳐지는 게 아니라 그와 동시에 나타나는 모래시계. 뭐야? 봤더니 모래시계 안에서 메이가 하면서 막 이렇게 죽기 직전인 상황이 있어. 그리고 또 천년 목걸이 싹 보여주면서 이거 천년 목걸이 이거 누가 많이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주면 어디 갔대? 이러면서 메이를 그렇게 한 것도 모자라서 바쿠라로 자기가 없앴다고 대놓고 그냥 티를 내는 거야. 유희가 마리크의 도발에 엄청 분노하죠. 그런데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마리크랑 유희 옆에 그냥 유희, 그냥 마리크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
뭐요?
이거 뭐야? 마리크의 너 SM 근데 플레이어가 데미지를 입으니까 원래는 데미지 받으면은 플레이어 본인이 자먹히잖아요, 어둠에. 근데 그게 아니라 대신에 매달려 있는 주인들의 영혼이 먹히는 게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크 이 새끼가 이것조차도 만약 지더라도 자기는 멀쩡하고 대신 원래 마리크 인격만 없애게 인질 잡아놓고 이런 또 게임을 하는 거야. 근데 심지어 그냥 마리크는 아까 수진이 그 여파가 있었는지 의식불명 상태. 이러다 보니까 일단 뭐라도 해보자는 심정으로 어둠의 유희는 듀얼하면서 이 두 사람을 살릴 방법을 찾아보기로 합니다. 여기서 어둠의 마리크, 얘도 신의 카드를 사용되다 보니까 이제 조이랑 할 때랑 좀 다르게 라의 익신용의 불사조 효과를 이용한 이 덱을 짜온 거야. 유희도 불사조의 엄청난 효과를 봤으니까 불사조 너 강력한 건 알겠어. 근데 그 불사조 카드 죽음의 소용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 Exchange라 카드를 써가지고 마리크의 패에 있던 죽음의 소생을 뺐습니다. 배틀시티 규정상 죽은 자의 소생은 대개 한 장밖에 못 넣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죽은 자의 소생을 뺏어버리니까 마리크도 패에 죽은 자의 소생이 없는데 어떻게 불사조 효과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유희가 짱구를 굴려서 전략을 짜온 거야. 야, 이거다. 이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못하게. 이런 상황이니까 마리크 당연히 당황해야겠죠. 땀 삐직삐직 흘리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죽은 자의 소생을 뺏겼는데도 무슨 자신감 들었는지 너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 빨리 공격해 하면서 도발을 해요. 뭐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을 보여줘. 어쨌든 exchange 효과로 인해서 어둠의 마리크는 유희패에 있던 융합 해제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유희는 이거 좀 찜찜하긴 한데 그렇다고 뭐 안 하기도 그렇잖아. 일단 안전빵으로 신은 든든하잖아. 강력한 카드 오시리스의 천국을 소환해가지고 마리크를 공격하려고 그래. 근데 오시리스가 나오자마자 마리크가 서포트 카드 발동. 상대방의 효과, 그러니까 죽은 자의 소생, 그 효과를 카피해서 쓰는 카드, 그런 카드를 엄청 놓아놓은 거야. 정확히 말하면은 묘지의 마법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효과, 이런 카드를 많이 갖고 있는 거야. 그랬기 때문에 죽은 자의 소생이 뺏겼는데도 쾌럼치 않았던 거지. 다른 카드로 대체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라의 신용이 묘지에서 되살아나는데, 그 전에 유희필드에 오시리스 천공형 있잖아요. 오시리스 천공형 특수효과 소레탄, 공격력 2000포인트를 깎고 2000 이하로 깎이면 파괴시키는. 근데 라한테는 안 통하나봐. 라는 룰을 무시해. 마리크가 라는 더 상위 신이기 때문에 하위 신의 오시리스의 힘을 받지 않지 이러면서 라의 힘으로 오시리스 천공형을 파괴시켜버려. 그러니까 유희 입장에서는 신의 카드인 오시리스도 안 통해. 불사조 효과 막으려고 죽은 세상 뺏어왔는데 재활용 카드 써가지고 계속해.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가진 카드만으로는 이길 수가 없다. 그래, 카이바 이 새끼 생각 있으니까 카드 줬겠지. 카이바가 줬던 데블의 소녀, 그 카드에 모든 걸 걸겠다면서 드로우 딱 해. 그래, 드로우 할 수 있어. 보통 멋있게 하죠. 이 카드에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 여기까지 인정이야. 근데 유희가 리신도 아니고 안 보고 세트. 응? 아니 이게 웃긴 게 봐도 되거든요? 어차피 자기 카드인데 봐도 되잖아. 근데 안 보고 그냥 세트를 해. 그러니까 보고 있던 심판도 얼탱이가 없었는지, 저기 잠시만요, 카드 보고 하셔야 되는데 몬스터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유희는 그냥 한 거야. 그것도 웃긴 것도 <laughs> 지금 당신 뭐하는 짓이야 하고 심판이 제재를 하려고 그러니까 카이바도 유희의 그 퍼포먼스에 그 지랄하는 걸 얼탱이가 없었는지 그냥 네 유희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다 해봐. 어차피 너 이거 만약에 몬스터 카드였잖아. 그래도 졌어. 이런 식으로 냅둡니다. 상대하는 마리크 입장에서도 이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지 싶지만 어쨌든 심판도 뭐 넘어가 준다 했으니까 그렇게 넘어가 있는 상태에서 마리크가 뽑은 카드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순살시켜주면 하면서 이 사골 아저씨 마리크 묘지에 있는 라를 불사조 모드 발동 안 하고 그냥 노멀 모드로 살려. 불사조 효과는 파견시킬 수 있어 데미지 못 주잖아. 이제는 데미지를 줘야 되는 상황이잖아. 바쿠라전에서 보여줬던 라 해병님과의 전후의 모드. 아! 라이프 1을 남기고 모두 라! 이 라이라기 신용 해병님께 전달합니다 하면서 갑자기 라와 합체해가지고 <laughs> 자기 라이프를 라의 공격력으로 변화시켜요. 그 상태로 유희한테 공격을 하는데 유희가 안 보고 세트 카드 땡 눌러. 우용 올라왔는데 데블의 성형인 거야. 이 새끼 또 알고 그랬구나. 하여튼 유희 이 새끼 밑장빼기로 싹 본 다음에 데블의 성형 빼놓고 퍼포먼스로 그지를 한 거야. <laughs> 자기는 안 보고도 안다 이거지. <laughs> 어쨌든 발동된 데블의 성형, 메탈 데블 토큰이라는 몬스터를 소환하는 카드거든요. 이 카드는 특수효과가 있어요. 상대방의 라이프만큼 공격을 얻어. 그리고 이 카드가 파괴됐을 때 그 공격력만큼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는 카드야. 이게 라의 공략법이었던 거지. 자, 어떻게 된 내용이냐. 마리크가 라, 이 라이 해병님과 전후회를 하면서 라이프가 1이 됐잖아. 다 공격력으로 치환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메탈 데블 토큰에 공격력이 1이어도 메탈 데블 토큰이 파괴가 되면은 1 데미지 받으니까 0이 되면서 끝나버리는 거야. 이러면은 마리크 입장에서는 진짜 별것도 아닌 몬스터지만 죽일 수가 없는 거지. 얘를 죽이는 순간 자기가 데미지 받고 끝나버리니까.
역시 카이바 선생님 여기까지 생각하셨구나. 하지만 마리크가 공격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격을 합니다. 끝났다 생각했는데 여기서 마법의 단어 발동. 지웠나? 이러자마자 마리크가 멀쩡하게 서 있는 거야. 심지어 라이프도 1이 아니라 정상화되어 있어. 뭐지? 마리크가 아까 유이가 죽은 자의 소생 뺏어갈 때 받아갔던 융합 해제를 발동한 거예요. 라와 자신의 융합을 해제한 거지. 그러면서 라이프도 원래대로 돌아온 거고. 이러면서 어이없게 그 퍼포먼스 보여주고 카이바가 고심했던 공략 카드 데블의 성역 작전이 한 턴 만에 실패로 돌아가 버려요. 유이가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되나 싶은데, 그래, 카이바가 이 정도로 끝날 리가 없지. 데블의 성역은 신을 봉쇄하고 신을 불러들일 수 있는 카드, 패에 있던 증식을 발동해가지고 메탈 데블 토큰을 3마리로 만들면서 몬스터 제물 삼아 두 번째 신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을 소환합니다. 첫 번째 신 오시리스는 험하게 죽었지만 오벨리스크 거신병 공격의 4천에 든든한 몬스터 오벨리스크 거신병 나오니까 아까 말했잖아요. 신은 마법카드 효과 한 턴만 받는다고. 라익신용 합체했지만 합체 풀면서 다시 묘지로 돌아갔어. 마리크의 필드 텅텅 비었죠. 빡! 4천의 데미지. 마리크 날아가가지고 나뒹굴어. 그런데 4천의 데미지 받는데도 원래 어둠의 게임이었으면은 마리크가 어둠에 잡아먹혀서 고통받아서 으악 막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친구 보이죠? 이 친구 대신 받을 거예요. 거의 보증 아니면 뭐 떠넘기는 것 마냥 붙잡혀 있던 그냥 마리크가 4천의 데미지 받으면서 쪼그라들고 이러니까 유이가 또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 이거 단순히 내가 듀얼 잘한다고 그리고 마리크 쓰러뜨린다고 끝나는 게임이 아니겠구나. 어둠의 마리크로 공격했는데 그냥 마리크가 데미지를 입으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마리크 이 새끼 이거 정도는 예측했지 하면서 오벨리스크 공격에 트리거를 발동해서 메탈 리플렉트 슬라임이라는 카드 발동합니다. 이 카드는 데미지를 받았을 때 리치드가 왜 쓰는 함정 몬스터 있죠? 그 함정 몬스터도 마냥 벽 몬스터가 돼서 나오는 카드야. 오벨리스크의 못을 복제해서 벽 몬스터가 되거든요. 마리크 여기 더해가지고 융합을 또 발동해서 리플렉트 슬라임과 융합을 시켜가지고 마리크를 지키는 무적의 방패 갓슬라임이라는 몬스터를 소환해버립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오벨리스크의 공격, 신의 카드의 힘으로 공격을 한 게 효과가 있었는지 잠들어 있던 그냥 마리크의 인격이 깨어납니다. 그냥 마리크가 유이한테 나는 신경 쓰지 마라. 어차피 나는 너가 구해주기 전에도 마리크랑 동기어진 하려고 그랬다. 웬만하면은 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어둠의 마리크 없애버려라. 나는 너무 죄를 지은 게 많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을 합니다. 그걸 가만히 듣고 있던 어둠의 마리크는 얼탱이가 없죠. 이길 수 있으면 이겨봐 하면서 자기의 턴에 다시 또 라를 부활시켜서 어둠의 마리크랑 라가 또 융합해가지고 또 공격합니다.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죠. 그래, 그냥 마리크 너 알겠지만 뭐 너의 뜻을 받들어서라도 내가 일단 이기라도 해볼게 하면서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의 효과 발동.
필드의 몬스터를 제물로 삼으면은 무한의 파워를 얻는. 그러니까 마리크의 라의 기능이 아무리 강력한 카드여도 이 오벨리스크의 특수효과는 공격력이 무한이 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공격 높여봤자 이길 수가 없는 거지. 딱 배틀하는데 또 여기서 마법의 단어 치웠나? 하는 순간 바로 마리크가 마법 카드로 오벨리스크의 공격력과 효과를 무효하면서 갑자기 오벨리스크가 무한이었다가 찌링 그러면서 다시 4천으로 돌아와. 공격이 떨어졌으니까 다시 라의 우위, 라가 공격하면은 유희가 꼼짝없이 끝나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딴딴따란 딴따라단 하면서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Sacrifice Escape 하면서 Dimension Magic 발동. 필드에 자기 몬스터를 제물로 삼고 덱에 있는 블랙 메이션을 소환한 카드야. 그래서 오벨리스크를 제물로 블랙 메이션 소환. 그러면서 라의 공격은 무효가 되었죠. 뭐 생각해보면 오벨리스크는 항상 그 카이바 때도 그렇고 제물로만 쓰는 것 같아. <laughs> 결정적인 순간에서. 저 어쨌든 그렇게 공격을 회피하고 더불어서 최강의 막고라 카드 블랙 메이션판 라스트 배틀 라그나로크란 카드 발동합니다. 자기 필드 위에 블랙 메이션 그리고 블랙 메이션이 거리 있을 때 발동하는 자기의 패, 묘지, 덱에 몬스터를 전부 제외하는 것으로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무조건 파괴시킨다는 거예요. 유희의 목적은 그거죠. 신과 융합한 상태인 마리크를 없앰으로써 잡혀있던 그냥 마리크를 다시 살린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라그나로크 효과로 패랑 묘지 제외하려고 하니까 신과 융합한 마리크가 여기도 자기도 질 것 같으니까 불안했나봐. 자살협박 아닌 자살협박. 본인도 제물로 사는 거니까 하고 수 있으면 해봐. 근데 이게 어둠의 게임인 거 잊은 거 아니겠지? 파괴하면서 받는 고통을 과연 라이프가 1만 남아있는 그냥 마리크가 견딜 수 있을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유희도 패 제외하려다가 잠깐만, 그런가? 그냥 마리크 죽으면 어떡하냐면서 협박에 또 갈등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자살협박 전문가 그냥 유희가 나와가지고 붉은 눈의 흑룡을 보여줘, 푸른 눈의 백룡을 보여주면 알 수 있을 거야 하면서 뭐 우정이나 우애 이런 거 강조해야 되는데 당장 마리크 이 새끼도 지금 친구라 부를 수 있는 사실 사람이 없잖아 지금. 그래가지고 그냥 유희도 어떻게 하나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때 우리가 여태까지 잊고 있었던 함정 아저씨 리시드가 깨어납니다. 마리크가 깨어나면서 같이 깨어났나봐. 이게 리시드의 그 문신 있죠, 얼굴에? 이 문신이 진짜 광기잖아. 어둠의 마리크 옛날에 등에 문신 받고 와 아파 죽겠어 하면서 이 세상 다 없애버릴 거야 이랬는데 진짜 광기 리시드가 얼굴에 <laughs> 요따마라크 문신하고 오니까 아 그건 좀 하면서 인정 이러고 들어갔잖아. <laughs> 그걸 또 기대하고 리시드가 올라와. 어둠의 마리크 꺼져라 이러는데 어둠의 마리크 입장에서는 제일 오래 나와 있었잖아 세상에. 그러니까 야 이제 와서 그래봤자 소용없다 하면서 이미 주인은 약해져 있고 내가 주인이야 이랬는데 그러면서도 담당했지 리시드 나오니까 땀 삐질삐질 이러면서 진짜 리시드의 문신 효과가 있었는지 라이프 1밖에 안 남은 그냥 마리크가 반대로 융합된 마리크한테 가가지고 붙잡아두는 거야.
넌 못 지나간다.
이 새끼 말하는 거 듣지 말고 빨리 공격해 하면서 그걸 듣고 유희도 그래 라그나로크 효과 발동하면서 유희가 제외시킨 모든 몬스터 라를 붙잡아서 하늘로 끌고 가버리는, 그렇게 라가 파괴돼버립니다. 이 융합된 상태에 라가 파괴됐으니까 사실 유희도 파괴되면 같이 없어지지 않을까? 라고 추측만 해본 거지 정확히 알지 못하잖아요. 그 결과 라그나로크가 끝난 뒤 필드를 보니까 그냥 마리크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라그나로크의 효과로 엄청난 데미지를 받은 어둠의 마리크는 몸의 주도권을 뺏겨서 제물로 돌아가 버리고. 근데 중요한 거는 듀얼이 끝난 건 아니죠. 이 라그나로크란 카드는 파괴만 시키지 데미지를 주는 카드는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듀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떻게 보면은 마리크한테 이제 굉장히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다음 마리크의 턴. 여기서 주종관계가 바뀌다 보니까 여태까지 SM, 또라이, 변태, 가오게이 이런 어둠의 마리크 정신 빡짝 들어가지고 컨셉이었나봐. 야, 우리가 그래도 같은 몸을 공유한 사이잖아. 그리고 너 여태까지 파라오 때문에 어쨌든 야, 애초에 파라오가 아니었으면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을 거고 파라오만 아니었으면은 우리 고생하지 않았을 거야. 야, 너 이길 수 있어. 내가 옆에서 조언해줄게. 유희를 이기고 끝내자. 이렇게 손이 발이 되려고 살려달라고 <laughs> 빌어봐. 그러니까 이 새끼 진짜 광기인 줄 알았는데 중지에 몰리니까 끼잉 해버려요. <laughs> 이러는데 진실을 안 마리크가 절대 안 봐줬죠. 이제는 넘어가지 않는다. 스스로 surrender, 항복을 치면서 어둠의 마리크는 사라져버려요. 배틀시티 결승전 마리크 대 유희, 유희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대회가 끝난 후 마리크는 라익 신용 그리고 천년 지팡이 넘기면서 유희와 친구들한테 감사와 사죄의 뜻을 전합니다. 왜냐면 이 새끼가 사실 나쁜 짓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분위기상 유희가 여기서 대인배처럼 그냥 받아주고 넘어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마리크가 굴즈가 아니라 무덤수 일적으로서 사명을 마무리 지어야 된다면서 옷을 벗어요. 벗으니까 등에는 그 문신, 어둠의 마리크가 나올 만큼의 고통스러웠던 그 문신, 그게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시지가 해설을 해주는 거죠. 마리크가 새겼던, 그리고 여태까지 무덤수 일적이 계속 새겼던 문신, 이것은 파라오 당신의 기억에 관한 내용이다. 신의 카드 3장, 이걸 얻고 기억에 담긴 석판으로 간다면은 파라오 당신은 잃어버린 기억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문신으로 새긴 거래. <laughs> 그러니까 그 문신 내용이 신의 카드 3장과 판으로 찾아가세요. 아니, 나는 이거를 굳이 문신으로 남겼을 정도의 <laughs> 중요한 내용인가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그 정도일까 이렇게 싶은데 어쨌든 뭐 중요한가 봐. 그렇게 마리크도 이시지도 일족의 사명을 마무리 짓고, 그리고 유희도 내 기억을 되찾기만 하면 되겠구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오컬트 스토리. 이런 오컬트 나오면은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한 명 있죠. 조용히 지켜보고 있던 카이바. 하, 새끼들 또 오컬트 짓거리야? 일단 들어준 만큼 들어준 것 같아. 어쨌든 우승했으니까. 그러더니 갑자기 대회 주최자로서 배틀시티 종료. 뭐 축하하나 유희, 듀얼킹 갖고 있어라. 하지만 내가 조만간에 뺏어갈 거다. 축하한 건지 아닌 건지 뭐 어쨌든 축하를 해주게 해줘. 뭐 물론 <laughs> 비아냥거리는 카이바 화법식으로 하는 거긴 한데 <laughs> 그런 식으로 축하를 해줍니다. 그러더니 이것보다 더 충격 발언. 깜짝 이벤트! 자, 배틀시티 종료 기념으로 1시간 뒤에 듀얼 타워 폭파시키겠습니다. 듣던 친구들, 카이바 컴퍼니 직원들도 뭐? <laughs> 갑자기 폭파? 미친놈들 아니야? 심술 부리는 거지 카이바가. 아이, <laughs> 축하한다곤 했지만 굉장히 성격이 꼬인 놈이기 때문에 <laughs> 폭파시킨다 하는 거야. 1시간 뒤에 터지니까 알아서 도망치래. 참가자들 키 막 리시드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laughs> 빨리 도망쳐야 된다. 살아야 된다. 이러면서 숨 돌릴 틈도 없이 탈출을 하려고 도망을 쳐요. 카이바랑 모쿠바는 이제 둘이서 자폭 장치를 기동시키러 지하로 떠나고, 그래도 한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 시간이다 보니까 어쨌든 모두 배틀시에 모여가지고 이제 너만 오면 가 하면서 카이바 형제 돌아오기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이 새끼들이 안 오는 거야. 왜 안 와? 이러고 있는데 엎친 데 덮친 격. 출발하려고 하니까 배틀십이 푸식 하더니 엔진이 말을 안 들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거 어린이 카드 게임 대회 마지막 폭발 엔딩. 으아 하면서 끝나는 거 아니야? 지금 시간도 얼마 안 남았어. 와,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게 아까 조이가 왜 실려갔잖아요. 조이를 구하려고 불렀던 헬기가 한 대 있었어. 그래서 그 헬기를 타고 탈출할 수 있겠다. 급하게 모여가지고 뭐 깨어난 메이도 그렇고 다 헬기에 태워. 폭파까지 1분도 안 남은 상황. 시간이 계속 가고 있는데 카이바랑 모쿠바 이 새끼는 뚝배기도 안 보이는 거야. 카이바 이 새끼 설마 어린이 카드 게임 패배했다는 상실감으로 인해 타워와 함께 산화하려는 것인가? 그래도 살 사람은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하면서 일단 출발을 하거든요. 아슬아슬하게 탈출해서 헬기가 떠납니다. 사람들 감상해주셔서 카이바 그래 너는 좋은 duelist였지. 성격이 좀 이상해서 그렇지. 저 세상에서는 꼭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폭파하고 있는 알카트라즈 섬에서 푸른 백룡이 나오는 거야. 뭐야? 푸른 백룡이 나와가지고 하늘로 날아가. 뜬금없는 상황. 사람들이 뭐지 하고 자세히 보니까 푸른 백룡이 아니라 푸른 내 백룡을 모습을 한 제트기인 거야. 그리고 거기서 카이바가 타고 있는 거야. 하하하 웃으면서 카이바가 제트기 타고 그 헬기 옆으로 날아와요. 그러면서 <laughs> 카이바가 너네 왜 배틀십 안 타냐? 배틀십한테 버림받았나 본데? 이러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러니까 이 새끼 애들이 여태까지 자기 죽었을까봐 걱정한 거는 생각도 안 하고 자기가 새로 뽑은 제트기 자랑하면서 <laughs> 비틱하는 거야 옆에서. <laughs> 그러면서 이 새끼 떠나야지 하면서 잘 있으라 바보들 하면서 <laughs> 쭉 날아가 버려요. 아주 그냥 미친놈이죠 그냥. 와, 여태까지 봤던 모든 만화의 반전 플롯 중에서 진짜 이런 거 처음 봤어. <laughs> 자, 어쨌든 그렇게 카이바 형제가 떠나고 모두 일상으로 복귀합니다. 며칠 뒤 도미노시티 유희와 조이가 약속을 했었죠. 붉은 눈 건 마지막 듀얼. 유희가 그때 목걸이를 받던 환상처럼 둘만의 배틀시티 실행하면서 이렇게 배틀시티 결승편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배틀시티 결승편 기행으로 봤으면 기행으로 보고 듀얼 로그로 보면 듀얼 로그로 볼 만큼 굉장히 알찬 편이에요. 자, 요렇게 마무리가 되고 다음 편 도마편으로 이어집니다.